난 내가 지켜야 할 것을 위해 온 힘을 다해 싸우겠다.
재밌네. 이 승부 기꺼이 받아주지.
Duel!
Duel! 가자! 몬스터를 덮어둔다. 자, 어쩔 거냐?
나의 턴!
Turn end다.
스킬 발동! Draw! 스킬 발동! 지속 마법! 매일의 계단 발동! 난 묘지에 있는 낙연의 수호천의 효과 발동! 묘지의 틴당글 둘로네를 제외하고 효과 발동! 난 도망가지 않아! 나오라! 나오라! 틴당글 하운드! 나오라! 틴당글 인트루더! 틴당글 인트루더의 reverse 효과 발동! 여기선 몬스터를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계속! 틴당글 지레돌스의 효과 발동! 묘지에 있는 인트루더의 효과 발동! 패 또는 deck에서 묘지로 보내진 틴당글 돌스의 효과 발동! 지속 마법! 매일의 계단의 효과! 이 카드로 또 하나, 네 수법을 봉쇄하겠다. 배틀! 이게 마지막 공격! 틴당글 인트루더로 공격!
역시 대단해. 이쪽이 뭘 노리는지 알고 있는 건가?
아무리 몬스터를 불러도 소용없다. 힘으로 밀어붙이는 걸론 날 이길 수 없어.